그 생활상에 우리 상사님께서 유·무념 공부를 얘기 많이 하셨는데 이곳에서 거하시면서 좀 유·무념 잡고 계신 거 한번 듣고 싶거든요.
아직도 잡고 <laughs>
네. 네.
그렇죠. 이제 대개 이제 우리가 말하자면 수도인들이 일터, 사업장 삼는다.
예. 예.
지금 사업장은 살았잖아요.
그쵸. 예.
<laughs> 사업장 살았고 이제 유의장이냐 안주처냐 그러는데 유의장 삼고 싶은 마음도 있는 것 같아.
예, 예. 예.
뭐 방랑도 하고 싶고 <laughs> 세상도 돌아다니고 그러기도 하고 뭐 이제 그러고 싶은데 아직은 우리 교단 사정이 그런 것 같지가 않아.
예. 다 놓으셨어요. 예. 예. 예.
말하자면 스님처럼 그렇게 많은 숫자에다가 그런다고 하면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근데 이제 안주처를 삼는 일이 우리들의 일이죠. 이 안주처는 무슨 일을 할 때든지 이 몸하고 상의해야 돼.
예.
몸하고.
예.
<laughs> 그렇죠?
<laughs> 몸하고 상관.
타협을 해야.
<laughs> 이제 그 다음에 하는 일이 신경 쓰이는 일을 안 하는 것이 좋은 거예요.
<laughs>
예.
그 신경을 쓰면은 좀 그래요.
예. 예.
자 여유도 없어지고. 근데 지금 이제 내가 저쪽에 있을 때는 신경을 많이 쓰죠.
음.
이제 그런데 되도록이면 신경 쓰이지 않는 일을 해야 돼.
예.
그래 신경 쓴다고 하면 안 해.
예.
<laughs> 근데 부득이 할 경우, 이런 경우에.
그럼.
예.
<laughs> 지금
<laughs> 참, 죄송합니다.
<laughs> 그러게요. 아이고, 신경 쓰기.
지금 준사님 나보고 신경 쓰게 했어.
그러게, 그러셨어요,
<laughs>
<laughs> 이제 그런 편이고 되도록이면 신경을 안 쓰는 것이 쓰이냐 안 쓰이냐 그 생각을 하죠.
지금. 네.
예, 예.
음.
그리고 이제 조금 수양을 많이 해야 되니까 지금까지는 이제 사리 연구나 작업 취사 쪽으로 많이 했다면 이제부터는 정말 정신 수양을 많이 해야 되고 그러니까 이제 하다 보면 그 무구락이란 말이 있어.
예. 예, 예. 예. 예.
예.
구함이 없는 즐거움.
예.
예.
없을 못 자고 구할
구할 국자, 예, 예.
구할 곳
구자. 이 세상 즐거운 것은 내가 하고 싶은 일이 됐을 때 또 상대가 있죠.
음.
또 구하는 마음 때문에 즐겁잖아요.
음.
내가 좀 선물 받고 싶은데 주었다고.
좋죠.
좋죠.
네.
이 구할 때 얻어지는 즐거움은 상대적이잖아요.
예.
음.
또 안 되면 괴롭고.
그건 괴로운 것을 동반하는 것 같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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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도 이제 괴롭지 않게 수행은 되지요.
예.
그 좀 낮추면 되니까.
그쵸, 그쵸.
<laughs> 10,000원 준다고 받을 생각을 했다고 하면 5천만 주고 안 줘도 괜찮아 <laughs> 이렇게 이제 되긴 하는데, 실은 구하지 않을 때의 즐거움 같은 것이 이제 우리들이 안주처 삼을 때 이유인 것 같아.
예, 음, 예,
그럼 이제 그것이 다음 생에도 연결이 되고 여유도 있고 이제 그런 생각을 하지요.
예, 예,
그리고 항상 그건 지난번에도 이야기를 했는데, 우리는 믿는 사람들이거든.
예,
어떻게 하면 더 믿음이 더 깊은 믿음이 되고 대상과 하나가 되는 거.
예, 예,
그리고 계속 정성스러울 수 있나.
예,
그런가. 이제 마지막으로 그것은 알맞게 한다는 게 그렇게 어려운 일 같아.
예,
알맞게 산다는 게.
예.
뭐 그런 것들이 이제 되게 그렇게 하고 살죠. 대답 되었어?
예.